음, 음. 그렇게 대단한 운명까진 바란 적 없다 생각했는데
那个正品就是那样。
그대 하나 떠나간 내 하루는 이젠 운명이 아닌 채울 수 없어.
那个账
별처럼 수많은 사람들 그중에 그대를 만나
어, 체리마.
꿈을 꾸듯
뭐는 뭐, 왜?
서로를 알아보고 주는 것만으로 벅찼던 내가 또 사랑을 받고
며칠 만에 하나 구매한 거 드디어. 这个이거 이양 같은 거, 어?
그 모든 건
가죽, 어? 이런 거, 어? 같은 거. 이양. 근데
55,000원짜리야. 우와, 진짜.
55,000원 가격이면 한국 돈으로 얼마야? 1,000만 원, 1,000만 원 조금 넘네. 오리지널. 이거 오리지널이잖아.
그렇지?
오리지널. 어. <laughs> 오리지널.
그렇게 어른이 되었다고 자신한 내가 어제 같은데
어. 아니, 아리따움 20개 한다고 한 사람이 가짜를 사주면 그 아리따움을 갖다가 왜 짠 안 맞나? 말이 틀리다, 이거 지금. 진짜 사주지. 왜 가짜 와갖고 이렇게 하냐고.
그대라는 인연을 놓지 못하는 내 모습 어린 아이가 됐소. 별처럼 수많은 사람들 그중에 그대를 만나 꿈을 꾸듯 서로를 알아보고 주는 것만으로 벅찼던 내가 또 사랑을 받고 그 모든 건 기적이었음을 나를 꿈처럼 불러주던 그대 입술에 핀 내 이름 이제 수많은 이름들 그 중에 하나 되고 그대의 이유였던 나의 모든 것도 그저 그렇게 별처럼 수많은 사람들 중에 서로를 만나 사랑하고 다시 멀어지고 엇갈의 시간이 지나도 어쩌면 또다시 만나. 우리 사랑 운명이었다면 내가 너의 기적이었다면.
加油！加油！加油！加油！
咱们吃薄的白色的。来吧，阿姨给我选五个好的。
이게 뭔데 이거? 두리안? 뭔데?
연고 그거잖아.
연꽃?
연고.
연꽃?
맞아, 연고. 어.
아, 이 까가 먹는 거.
맞아요.
요거 하나씩 하나씩. 이거 저 준다 이거 하나씩 뭐라고.
예뻐서 줄라.
결제 하나. 자, 카드 리드기. 우리 중국 스타일.
花生好吃啊，要不要橙汁？橙汁好喝。拿一颗嘛，这人再拿一颗。
15,800원.
是吗？ 비밀번호 번호까지 왜? 내 결정까지.
아, 비밀번호.
어? 왜 그래?
뭐 어때? 이거 사진만 찍고 안 살까, 이거?
너 차줘. 이거는 차줘.
이거 뭐 하려고 근데 사가지고.
어, 집에 놔두는 거지 뭐.
집에.
어.
와, 기술 좋다. 대나무로 어떻게.
대나무가 이게 지금
这个是什么叶子啊？
대나무 아니다, 이거.
啊？棕榈叶啊。
갈게.
그 야자 나무.
이거 저기, 팬더가 좋아하는 거, 이거. 푸바오. 팬더.
근데 뭐 살 건데?
대나무, 아, 대나무 가자. 이거 뭐, 야시장 뭐 많이 나와 있네, 오늘은.
야, 이제 또 중앙. 棕榈叶是不是烟？应该不是。
디디 저팔계.
整出来了，我们你掏怎么的？
好，走走走，这，
啊！
OK，我还选一个，换人，
再选，换啥人呢？换不了了这啊！
全都在这儿呢。我那个，哎呀，行行行，哎呀，加劲了，来吧，人家我选那个玩扇子的女的，你帮我选。
我都选完了，你看这玩意儿。哎呀妈呀！我有大锤子。
那个女的，我不会打他，啥也不是他。
哎，咱俩一样。
디디 짜요.
过来呀，过来呀，过来呀，
디디, 디. <laughs>
过来呀！过来呀！这个不好，这没有大招，
咋没咋着？
没有大招，输了，
他说了，
没有大招。
대박이다 지금. 못 이긴다 못 이기. 돌리기만 하면 못 들어간다.
一呀呀
어?
啊
오!
呀
啊！
呀呀呀！
오! 오! 오!
아이씨!
아하, 아까
그러면 내가 잘했거든.
또 봐라 디디. 디디 또 못 참지. 복권 또 산다 산다.
아.
또.
啊！
我找完。
도박의 피가 흐르는 채림이 디디.
小喜欢喜呀！
生活吗？我们不就是吗？ 만나. 우리 만나는 거 기쁩니다.
啊！
어?
哎，但是这里来拍。
응. 찍으면 안 돼?
아니요, 돼요.
근데 왜?
저희 옆으로 좀 오세요. 따로따로. 다 같은 사장 아니래요. 没有喜字就啥也没有了吗？
我一个
꽝? 꽝?
370。
아줌마가 뭐 하세요? 아줌마. 아줌마.
이게 중국에서 다 젊은 애들만 하거든.
아줌마 그 뭐해요, 그래서?
아, 젊은 애들 하는 거다.
평소보다 랑스보다 이쁜데?
어.
젓가락.
그냥 색깔 이쁘다.
이런 걸 해줘. 이런 거 젓가락. 예.
그 해줄라 했더만은.
이거 해줘. 이거 그냥
이런 거 예쁘다.
아니. 이거 몇 개 사자, 이거. 나도 몇 개.
유린 씨한테.
아니, 뭐, 절수한테도 주고, 좀.
근데 이모 머리 잘, 그 뭐야, 티켓팅 많이 한다 이거.
아, 두리안. 자, 이 두리안이가.
어. 와.
하우처? 두리안, 아, 이거, 두리안이가, 이거.
했고.
두리안 맞나?
对呀，那
음.
음.
啊，
좀 한숨만 더 먹자.
뭐.
음.
차이를 많이도 하나 해야지. 머리 묶어야지, 또.
이걸로 싼 걸로 갖다 떼우려고 지금.
그럼 나 먼저 가발 하고.
吃掉，
먹긴 먹는데 두리안
아, 谢谢. 아, 아,
吃掉，嗯，这真不吃，
아, 배부.
好。
아빠 이거 두 개.
어, 어,
진짜, 진짜 시원해.
에이, 그냥 이모만 해줘라. 뭐 선물할래?
어.
그래, 이모만 줘라.